또 왔네요, 이 집. 아니, 촬영을 했는데 마이크가 안 나와가지고 새로 촬영해가지고 어? 차, 촬영 단디 안 할래. <laughs> 파릇파릇하게 이쁘긴 이쁘네.
죄송합니다.
며칠 전에 촬영 왔는데 하고 또 다르죠, 산하고가. 네. 이 쇳대를 걸어 두셨네. 이거 쇳대라고 하는 거 알아요? 이게 고조선 시대부터 우리나라에서 쓰던, 난 용도는 모르겠는데 저 쇳대라고 할 거야 아마. 응. 아, 튤립하고, 튤립은 이거 일부 심으셨는 게 튤립이 색깔별로 있네.
네.
어, 노란색, 뭐 보라색, 원래 이게 다양한 애야. 난 이 튤립, 이거 뭐 이거?
<laughs>
벌인가? <laughs> 이거 나와요?
네.
어, 이거 확대해 봐봐. 뭐 이런 뚱뚱한 벌이 다 있노. 원래는 잔디를 하시고 여기는 다 텃밭 하셨네. 음. 방향은 요쪽이 남쪽입니다. 그러니까 요 집이 보고 있는 방향이 동쪽이고, 텃밭인데 뭐 지금은 안 쓰시고 계시네. 여기만 쓰고 계시네. 요 마늘 좁게 심으시고. 상추 봐봐요, 상추. 상추가 이만하다. 이거 뜯어야 되겠다, 이거는. 지금 이거는, 이거는.
네.
음. 이거 유채. 이거는 심으신 거지. 근데 저거는 유채가 아닌가? 그리고 색깔이 다른데? 이것도 줄기를 보면 유채 같은데? 어, 잎은, 음,
유채도 잎 색깔이 다른가요?
나 처음 보는데? 유채는 다 노란색 아이가? 그럼 모르겠습니다, 나도. 아, 요거 뭐 나물 뭐 하시거나 뭐 이럴 때 많이 쓰잖아요.
맞아요.
음. 신나라 까먹는 소리는 들어봤어도 신나라파는 처음 듣는데.
처음 들어봐요?
예. 그 김, 김치가?
김치로, 예.
일본말인데? <laughs> 일본말 아닌가?
제가 찾아볼게요.
어, 네, 알겠습니다.
정말.
난, 난 처음 듣는 얘기다. 이게 막 올라오네. 향나무, 이 향나무인데 이게 연식이 조금 되다 보니까 이제 잘 가꿔 놓으니 이쁘게 키우셨다, 이게.
네?
이쁘게 키우셨다고, 향나무를. 이 집도 정원 잘 갖고 놓으니까 꼭 내 집 정원 같다. 응, 저쪽 저수지 보여요.
보여요.
어.
전망 너무 좋아요.
음, 향이 좋네. 아, 이 이 단으로 토목을 유래하셔가지고 집터는 딱 올라앉아 있는 듯이 이렇게 하셨구나. 아, 올라오니까 더 좋네.
와, 너무 시원한데요?
음. 저수지 전망이 참 좋다. 음, 데크를 달아놓으시고 위에 이거를 지금 지붕을 다 해놓으시니까 양옆으로는 지금 샤시 다 해놓으시고, 아, 이거 딱 고기 구워 먹으면 좋도록 해놓으셨네. <laughs> 삼겹살에 소주 한잔 하면 딱 좋겠다. <laughs> 샤시를 옆에 해놓으시니까 여기는 이제 바람이 딱 멈추네, 여기 오니까.
너무 잘해놓으셨는데.
어. 일단 여기 거실하고 주방인데 확실히 거실에서 보면 이쪽 view 하나는 끝내주네.
실하고 주방하고 일체형입니다. 지금 식탁으로 이렇게 분리를 해 놓으셨는데 식탁이 팔 인용 식탁이네. 음, 하여튼 공간은 냉장고 자리까지 해서 뭐 충분하니까. 음, 그리고 다용도실. 여기가 안방인가? 아, 아니네.
여기 황토방이에요?
이거 황토방 <laughs> 같은데?
네.
어, 이거 여기는 황토 벽돌로 다 하셨네. 이게 근데 아궁이가 없는데, 아궁이가 없어서 이거는 그냥 응, 황토 벽돌로 하셨고 황토방 분위기는 나는데 기름 보일러입니다.
어, 특이하네요.
<laughs> 근데 양쪽에 이게 창이 다 트여서 여기 view가 참 좋네. 그럼 이쪽이 안방인가 보네. 아, 여기 화장실. 아,
와, 깨끗하네.
새 집인데 뭐.
네.
아, 여기가 이제 안방이네. 음. 이 집은 뭐 어느 방이나 view가 <laughs> 정말 좋기는 좋습니다. 음, 이쪽도 확 트여 있고. 음. 어, 이거 뭐 또 있다. 아, 여기는 음, 일단 볼래요. <laughs> 여기 거의 여기는 안방 위주인데, 여기가 파우더 룸, 아, 드레스룸.
드레스룸,
어, 요 드레스룸 요거까지 있잖아요. 붙박이장 여기 다 들어가 있고. 그리고 이쪽은 이제 파우더, 아, 파우더 룸으로 쓰시면 되고, 메이크업 룸, 어, 메이크업 룸 쓰시면 되고, 그리고 화장실까지.
화장대, 화장대.
그런가? 아파트 안 살아봐서 모르겠다.
아파트 구조예요.
응. 밀양 시외부동산 근 이십 년 외길을 걷고 있는 길치정수장입니다. 이번에 소개할 집이 저 상동에 있는 집인데, 여기는 상동 저 안에 들어가는 데가 아니고 밀양 아이씨에서 한 뭐 오 분에서 칠 분 하면 뭐 오실 수 있는 접근성이 좋은 뭐 그런 집입니다. 일단은 방향은 지금 제가 보는 방향이 동향이고 이쪽이 뭐 남향이. 일단 뭐 하여튼 어디까지 얘기했지?
처음부터 하세요.
뭐 처음부터 다시 뭐 앞에 했는데, 어, 하여튼 이쪽이 남향이고, 음, 들어오는 진입로는 경사는 좀 있는데 뭐 되게 꼬불꼬불하게 오진 않아서 그냥 뭐 어지간한 분들은 뭐 쏘쏘하게 오실 수 있는 그 정도 진입로입니다. 땅이 백팔십삼 평이고 건평이 스물일곱 평인 경량철골조 주택입니다. 이천십칠 년에 지어졌으니까 이제 한 칠 년? 음, 거기 향나무 보니까 그때 지어가지고 일단 완성이 되어 있는 뭐 그 정도고, 마당하고 이거 좀 가꾸시면 이 집 참 이쁘겠는데 뷰가 너무 좋은데 이 집은. 음, 설명 다 했나? 요새 뭐 자꾸 빠진 것 같지. 하여튼 요 이억 삼천까지 절충되어 있습니다. 이억 삼천이면은 뭐 아마 요 위치가 그래 나쁘지 않을 것. 아이씨 뭐 가깝고 하니까, 음, 집도 뭐 꾸미시기 나름이긴 한데 뭐 나름 잘 지은 뭐 그런 집입니다. 하여튼 전화 주시면 제가 더 친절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좋아요 꾹, 구독 꾹. 정소장이었습니다. 컷.